안녕하세요. 유니와이즈 원격평생교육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산업기사, 기사 자격증 응시 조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알아볼 시간이 없어서 또는 방법을 몰라서 못하고 있다면 오늘 영상에 꼭 집중해주세요. 먼저 산업기사는 41학점, 기사는 106학점을 취득하셔야 하는데요. 학력별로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산업기사 41학점 취득 방법입니다. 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려면 41학점을 취득하셔야 합니다. 보통은 2학기 정도의 시간을 들여 학점을 취득할 수 있으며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과 1학기 수업을 통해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24학점 취득, 여기에 테스 또는 매경 테스트 자격증 취득을 하는 방법이죠. 전문대학 졸업자의 경우는 전적대 학점을 41학점만 끌고 오면 산업기사 응시 자격이 생깁니다. 따로 학점을 더 취득할 필요는 없습니다. 4년제 대학 졸업자의 경우 전적대 학점을 가져올 수가 없는데요. 따라서 고졸자와 같은 방식으로 41학점을 취득하시거나 응시하고자 하는 산업기사 관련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사 106학점 취득 방법입니다. 산업기사보다 취득해야 하는 학점이 많습니다. 먼저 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 수업만으로 106학점을 취득하려면 꽤 많은 시간이 소요되니 자격증을 함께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 두세 개와 학점은행제를 병행하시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전문대학 졸업자의 경우 전적대 학점을 80학점까지 가져올 수 있어 추가 26학점만 취득하시면 되는데요. 학점은행제는 한 학기 최대 24학점까지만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자격증을 활용하여 26학점을 채우면 됩니다. 4년제 졸업자의 경우 타전공 학사학위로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은 응시 자격을 갖추는 동안 관련 전공 수업을 통해 어느 정도 지식을 쌓아둔다면 기사 시험 공부 기간을 훨씬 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학력별 산업기사 및 기사 응시 자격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렸는데요. 학습자 분들마다 보유 중인 자격증이나 학력사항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교육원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상담은 어디에서 받고 학점은 어디에서 취득할 수 있을까요? 바로 유니와이즈 원격평생교육원입니다. 유니와이즈 원격평생교육원은 공학계열 전문으로 전기, 전자, 건축, 토목, 기계, 안전공학 등 공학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 많은 문의를 주신답니다. 특히 출석, 시험, 과제 등 100% 온라인이라는 장점이 있어 직장인 분들께는 가장 적합하죠. 오늘 영상 설명란에 유니와이즈 학점은행제 보유 과정을 기재해둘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을 남겨주세요. 교육원 내 정규직 학습 담당 선생님이 직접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세요.